우리들이 살아감에 있어서 종종 흔들리기는 하되 쉽게 쓰러지지만 않으면 될 뿐인데도 믿음이나 사랑 앞에서 흔들리는 것이 마냥 두려워 참 많이도 움츠리고 살았구나 싶습니다. 일상의 작은 것들에도 저절로 감탄사가 나오고 보이는 것들이 너무 소중하고 아름다워 감동할 줄 안다면 우리는 아주 잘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더하여 인생길이 고달파 아파하고 슬퍼하는 사람들을 볼 때, 갈 길을 몰라 헤매이고 있는 사람들을 볼 때, 때로는 그들과 함께 울어주기도 하고 위로가 된다면 그것은 더할 나위 없이 아주 잘 살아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. 이 가을 높아지고 있는 하늘빛 아래 흔들릴수록 더욱 자태가 뛰어난 자연이 주는 큰 선물로 들에 핀 코스모스가 한창인 요즘입니다. 하늘 닮은 맑고 순수한 마음으로 주저함 없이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코스모스처럼 과감하게 흔들리기도 하시고 쉽게 쓰러지지 않는 여러분다운 뿌리가 탄탄하고 두려움 없는 여러분들의 인생나무로 잘 성장하시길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늘 행복합니다. 신우정 박사와 함께하는 드림센터 자연치의학 박사 신우정이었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멋진 성장 이뤄내시길 축복합니다.